여러분, 세탁기 하면 어떤 이미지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깨끗한 빨래? 돌아가는 드럼 소리? 그런데 세탁기 속에는 우리가 전혀 예상 못한 기상천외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세탁기와 관련된 신기한 트리비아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세탁기로 요리 가능? 믿기 어렵겠지만 실제로 세탁기 안에서 음식을 조리한 사례가 있습니다. 바로 연어, 달걀, 스테이크 같은 것들이죠. 원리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세탁기는 뜨거운 물과 장시간의 회전이라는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이를 잘 활용하면 마치 저온 조리기처럼 쓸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알루미늄 포일에 연어를 단단히 싸서 세탁기에 넣고 표준 세탁 코스를 돌립니다. 1시간쯤 지나고 나면 은근한 열과 물의 순환으로 연어가 부드럽게 익어버립니다. 실제로 해외 방송에서 세탁기로 스테이크를 조리해 시식하는 장면이 소개된 적도 있습니다. 물론 위생이나 안전 문제 때문에 권장할 수는 없지만 세탁기, 주방기기? 라는 발상 자체가 얼마나 신박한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세탁기 안에서 사라진 양말의 비밀. 다음은 아마 누구나 공감할 이야기입니다. 분명히 양말 두 짝을 넣었는데 세탁이 끝나고 나면 하나가 사라졌다? 이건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실제로 세탁기의 구조와 관련이 있습니다. 드럼 세탁기의 회전통은 사실 완벽하게 밀폐된 구조가 아닙니다. 드럼과 외통 사이에는 아주 얇은 틈이 있는데 빨래가 고속으로 돌다가 작은 양말이나 속옷 같은 게 그 틈 사이로 빨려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사라진 양말은 세탁기 아래쪽 배수펌프 필터나 배수구 근처에 쌓여 있곤 합니다. 실제로 서비스 기사가 세탁기를 분해하면 그 안에서 양말, 동전, 머리핀 같은 작은 물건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오죠. 즉, 양말이 사라지는 건 단순히 세탁기의 장난이 아니라 구조적 필연일 수 있다는 겁니다. 우주에서 빨래는 어떻게 할까? 마지막으로 우주 빨래 이야기입니다. 지구에서는 당연한 세탁기가 국제우주정거장에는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세탁기는 많은 양의 물을 쓰는데 우주에서는 물이 극도로 귀하기 때문입니다. 또 무중력 상태에서는 물방울이 흩어져 기계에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죠. 그래서 우주 비행사들은 그냥 새 옷을 입고 더러워지면 버립니다. 즉, 우주에서는 빨래 대신 폐기가 정답인 셈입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물자 낭비가 크기 때문에 나사와 여러 기업들이 새로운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연구팀은 미생물을 이용해 우주에서 세제를 만들어내는 방법을 실험했고 또 다른 팀은 특수 소재의 옷을 개발해 세탁 없이도 더 오래 입을 수 있도록 연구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우주에서도 세탁기가 도입될 날이 올지도 모르겠네요. 오늘은 세탁기와 관련된 신기한 이야기 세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세탁기에서 요리할 수 있다는 발칙한 시도, 사라지는 양말의 구조적 비밀, 그리고 아직은 존재하지 않는 우주 세탁기의 과제까지. 아무 생각 없이 돌리던 세탁기 안에도 이처럼 상상도 못한 이야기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다음에 세탁기를 사용할 때는 그 속에서 일어나는 이런 재미있는 비밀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세탁기는 단순한 가전제품이 아니라 끝없는 호기심의 원천일지도 모릅니다. 이상 무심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